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욱과 아비수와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수부반과 후람이라. 에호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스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계란은 또 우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게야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둑과 엘바하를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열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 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목과 스파디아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파디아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라슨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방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디아와 부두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아리아와 아달리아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보은의 조상 여이엘은 기보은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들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미나답과 에스바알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알리라무리빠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렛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아따를 낳고 여호아따는 알레멧과 아스마위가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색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